하나님을 작게 만들지 말라. 사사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십팔 장 삼십일 절. 내가 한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어떤 면에서 삼손의 끝은 사사기 이야기의 끝이다. 그는 마지막 사사이고 그의 죽음은 이 책에서 연대기적으로 마지막 사건이다. 그래서 우리는 사사의 죽음 그리고 매우 불완전한 구원으로 이야기를 마무리 짓게 된다. 그러나 사사기 끝부분에 네 개의 장이 더 있다. 사사기의 이 마지막 장들은 앞의 이야기 구조와 다르다. 앞 장들에서는 사실을 개관하여 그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고만 말한다. 그러나 이 다음 장들에서는 그 당시 이스라엘의 삶이 어땠는지 구체적으로 상세히 말한다. 즉, 두 일화는 사사기의 이중 부록과 같아서 사사기의 앞에서 나온 이중 서론과 균형을 이룬다. 그 사이의 본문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조하셨는지 보여주지만 여기서는 두 사례 연구를 통해 하나님이 그들을 어떤 영적 상태로부터 구조하셨는지 보여준다. 또한 이스라엘이 자신의 자원으로만 살아갈 때의 삶이 어땠는지 보여준다. 하나님 없는 인간의 모습이 너무나 황폐한 나머지 이 본문은 잘 설교되거나 연구되지도 않을 정도다. 고통스러운 과정을 생략하다. 십칠, 십팔 장의 많은 부분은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한다. 그는 어머니의 은 천백 세겔을 훔쳤지만 어머니가 도둑을 저주하는 것을 듣고서 자신이 훔친 것을 고백하고 돈을 돌려준다. 미가는 매우 착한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매우 나쁜 사람도 아니다. 만일 그가 철저히 악했다면 돈을 돌려주지 않았을 것이다. 그리고 물론 그가 좋은 사람이었다면 애초에 돈을 훔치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가 돈을 돌려준 계기는 어머니께서 저주하시고 그 귀에도 말씀하신 것이다. 그가 양심의 가책을 느낀 것이 아니었다. 여기서 우리는 원칙 없는 미약한 인격을 가진 사람을 본다. 그는 공허한 사람이고 내면에 실속이 없다. 이에 대한 반응으로 미가의 어머니는 저주를 뒤바꾸어 대신 그가 축복을 받기를 구한다. 그녀는 용서를 매우 잘 베푼다. 그러나 그녀가 회복을 너무 빨리 선언하는 것을 보라. 그녀는 진정한 회개를 찾거나 요구하지 않는다. 그래서 온전한 화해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어머니가 고통스러운 과정을 생략했기 때문에 미가는 미래에 또 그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방지되지 않았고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며 왜 돈을 훔쳤는지 이유를 돌이켜보도록 도전을 받지도 않았고 은혜와 변화의 필요성을 겸손히 받아들이지도 않았다. 정죄하고 벌주는 부모도 자녀에게 상처를 주지만 항상 봐주는 부모도 그렇다. 부모로서 그녀가 자녀를 대하는 방식은 왜 미가가 그런 사람이 되었는지 알려준다. 취사 선택하는 신앙.
미가의 어머니는 축복의 원천으로서 올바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이 가정은 다곤, 바알, 아스타롯 등등을 예배하지 않는다. 그들은 이름으로는 여호와를 부르며 예배한다. 그러나 그녀는 돌아온 돈을 여호와께 드려서 그녀의 아들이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게 한다. 그녀는 이백 세겔을 세공업자에게 주어서 신상을 만들게 한다. 매우 충격적이다. 십 계명 중 두 번째 계명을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처사다. 이 계명에서 하나님은 아무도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신다. 사람이 창조하거나 만든 형태로 하나님을 예배해선 안 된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을 어떤 형상으로 새기거나 묘사하면 하나님의 본질의 일부분을 드러내는 반면에 자동적으로 다른 면을 감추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아론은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 다른 신은 아니었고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한 방법이었다. 그러나 송아지는 하나님의 능력은 상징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의나 사랑은 보여주지 못한다. 만일 하나님을 그림으로 그려서 예배하려고 한다면 미소 짓는 사랑의 모습으로 그려야 할까? 아니면 장엄하고 웅장한 모습으로 그려야 할까? 그림은 하나님의 영광의 전 범위를 표현하지 못하므로 하나님에 대한 당신의 견해를 왜곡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형상을 만들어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순복하려 하지 않고 자신의 구미에 맞는 하나님을 창조하려고 특정한 특질들만 고르고 선택하기 원하는 내면의 영을 드러낸다. 물론 이는 신구교 간의 해묵은 논쟁거리다. 개신교는 로마 가톨릭과 동방 정교 교회들이 예배의 성상을 사용하는 것, 즉 하나님, 그리스도, 성인들의 그림을 보는 것은 잘못이라고 늘 얘기해왔다. 왜냐하면 그런 묘사는 사람들의 감정을 어느 한 방향으로만 몰고 가고 하나님의 존재의 한 측면만 보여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우선적 문제는 그게 아니다. 형상을 가지고 예배하는 것의 진짜 문제는 하나님을 영적으로 내 마음대로 빚고 변경하려는 욕망이다. 현대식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 되시게 하기를 거부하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우리 마음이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을 의식적 혹은 무의식적으로 걸러낸다. 어떤 면에서 우리 시대의 주된 죄의 형태다. 이런 말을 자주 들어보았는가? 나는 하나님을 그렇게 믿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을 뭐뭐하게 생각하길 좋아해요. 이것이야말로 우리 손으로 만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물리적 형상을 빚지 않고도 그렇게 할 수 있다. 우리가 그렇게 하는 가장 심각한 방법은 하나님에 대한 성경 계시의 일부분을 의식적, 지적으로 거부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는 이런 말들이 그런 것들이다. 우리는 이것을 하시는 혹은 이것을 금하시는 하나님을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어. 우리는 더 이상 아니야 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우리의 개념이 발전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실 그것은 이런 말이다. 우리의 문화가 이 개념을 싫어하니까 이걸 버려야 해요. 우리의 민감한 문화에 맞는 하나님을 가져야 해요. 우리가 미가의 가정처럼 하나님을 우리 사회와 마음에 맞춰 다시 만들고 있다는 의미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마음과 사회를 다시 만드시게 하고 있지 않다. 우리가 그렇게 하는 또 다른 방법은 하나님의 계시 중에서 우리가 좋아하지 않는 부분을 단순히 심리적으로 무시하거나 거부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우리가 나누고 베풀며 돈을 우리 자신에게만 사치스럽게 낭비하지 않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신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삶에 미치는 함축 의미와 적용사항을 생각해 보기를 그냥 거부해버린다. 또는 우리는 하나님이 용서와 은혜에 대해 매우 강력히 말씀하시는 것을 알면서도 판단하기를 잘하고 용서하지 않는 삶을 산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목자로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일 차원으로만 생각하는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하는 세 번째 방법은 모든 도덕을 주관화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두 명의 자칭 그리스도인들이 결혼하지 않고 성관계를 갖는다고 하자. 왜 그런가? 그들이 기도했고 그건 좋다. 그러고 나서 평화를 느꼈기 때문이다. 말도 안 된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주신 성과 결혼에 대한 객관적 명령을 무시한다. 미가의 가정이 그렇게 했다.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다가 율법을 왜곡하거나 율법에 다른 것을 덧붙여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게 했다. 왜 큰 문제인가? 하나님과 참으로 인격적인 관계를 갖는 것을 불가능하게 하기 때문이다. 진짜 사람과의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는 상대방이 당신의 의견에 대립하고 당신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 수 있다. 그럴 때 당신은 그것과 씨름해 나가며 더 깊은 친밀감을 일구어 나가야 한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면들 중에서 좋아하지 않는 부분들을 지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그냥 무시해버릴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가장 깊은 욕망에 동의하지 않거나 우리에게 안 돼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갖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과 씨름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뭔가 요구하시게 허용하지 않는다. 그러면 결국 우리는 훨씬 더 편한 하나님을 섬기게 되지만 사실 그것은 존재하지 않는 하나님이다. 부분적 순종과 헌신. 미가의 어머니가 여호와께 감사를 표현하려고 제이 계명을 어기다니 충격적이다. 그녀는 또한 부정직하다. 이는 이라고 약속해놓고는 우상을 만드는데 이백 세겔만 바치고 나머지 구백 세겔은 자기가 갖는다. 미가의 어머니는 하나님을 첫 자리에 모시지 않고 자신의 삶의 모든 부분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다. 그녀는 양다리를 걸치고서 재산의 일부는 하나님께 드리지만 대부분은 자신이 갖는다.
우리 역시 손쉽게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예수님을 주라고 주장하면서도 실제로는 우리 삶의 특정 부분들에서만 하나님께 순종하고 다른 영역들은 우리가 바라는 대로 살 수 있도록 보존한다. 혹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부분적으로만 순종하면서 여기서처럼 우리의 돈 혹은 시간, 감정 관계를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구원해 주시지 않을 경우를 대비한 보험으로 남겨둔다. 이는 때로 순전한 위선이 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몰래 바람을 피울 때처럼 말이다. 그러나 더 전형적인 것은 복음이 우리 삶의 모든 면에 미치는 파급 효과와 적용사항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바울은 베드로 사도가 삶의 어떤 영역에서 인종차별주의와 편견을 허용한다는 사실을 지적한다. 사실 많은 자칭 그리스도인들이 삶을 살아가는 방식은 완전히 비기독교적이다. 예를 들어 그들은 사업을 다른 모든 사람들처럼 수상쩍고 잔인하게 할 수 있다. 우리의 전 삶을 주일에 하나님께 거룩히 드린다고 하지만 사실 드린 것은 주일 하루뿐일 수 있다. 충분히 가능한 얘기다. 내 마음대로의 신앙. 미가는 우상들을 가져가서 자기 집의 신당에 둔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장엄한 임재의 영광의 구름 곁에 중앙 성막 혹은 성전을 두라고 말씀하셨다. 영광의 구름이 움직이면 성막도 움직였다. 거기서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대제사장의 에봇, 즉 흉배가 거기 있고 거기서 하나님이 백성의 질문에 대답하셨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원하는 대로 어디서나 예배하라고 허락하지 않으셨지만 미가는 자기에게 편한 대로 자기의 예배 성소를 설치했다. 이스라엘의 신앙이 개인의 취미가 되어버렸다. 더구나 미가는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는다. 이건 역시 레위 지파만 제사장이 될 수 있다는 모세의 계시에 어긋난다. 그러나 미가와 그의 어머니는 자기 혈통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싶었다. 여하튼 신전에는 제사장이 필요했다. 나중에 그들은 레위인을 발견하여 제사장을 바꾼다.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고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중심 원리가 아닌 선택적 부가사항이 되어버렸다. 근본적으로 하나님 백성의 믿음은 계시된 믿음이다. 하나님은 말씀 안에서 자신을 계시하신다. 우리의 이성이나 경험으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다. 요컨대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를 있는 그대로 예배하라. 내가 원하는 대로의 나를 예배하지 말라. 그리고 내 마음이 지시하는 대로 나를 예배하고 네 마음이 제안하는 대로 하지 말라. 미가의 가정은 예배하기 편리한 하나님을 만든다. 그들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율법은 따르고 좋아하지 않는 것은 따르지 않는다.
이는 자기들이 보기에 맞는 대로 뭐든 하는 사회의 모습이다. 꼭 하나님을 의식적으로 거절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을 부르지 않거나 종교활동을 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 오히려 종교활동이 십칠 장에서 확산되고 있다. 집안의 신전을 갖다니 매우 헌신적으로 보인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식의 신앙이며 각 사람의 개인적 취향에 따른 신앙이다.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진리와 뜻을 따르는 신앙이 아니라 나, 나의 생각, 나의 취향을 따르는 신앙이다. 하나님을 통제하고 길들이려 하며 하나님을 우리에게 편한 형상으로 개조하려는 신앙이다. 쉽고 신나는 신앙일 수 있지만 축복이나 구원을 주는 신앙은 아니다. 왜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는가? 칠 절에서 우리는 한 사람을 만난다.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는 제사장으로서 백성을 섬겨야 했던 곳인 고향을 떠나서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한다. 그가 미가를 만났을 때 미가는 자기 집에 만든 자기 마음대로의 신전을 더 멋지게 꾸밀 기회라고 생각한다. 레위인은 미가의 집에 제사장으로 머물기로 동의한다. 이제 미가의 신전은 모세의 율법에 규정된 신성한 예배의 기본 규정에 외적으로 더 접근한다. 레위인 제사장을 둔 것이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율법의 중심 원칙은 거절한다. 예배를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드려야 한다는 원칙이다. 십삼 절은 미가의 그리고 어머니의 수고의 목표를 보여준다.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그의 종교 활동의 목적은 하나님께 접근해 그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해주시게 하는 것이다. 그러나 참 신앙의 목표는 하나님이 당신의 마음에 다가오시게 허락해 드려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당신이 하는 것이다. 진정한 복음의 믿음의 목적은 당신의 마음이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이다. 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시기를 정말로 원하는가? 하나님을 섬기게 되기 위해서인가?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람이 만든 형상 혹은 우리가 생각하는 자기 모습의 투사 혹은 우리가 이미 생각하는 것에 무조건 고개를 끄덕이는 당나귀로 축소시킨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섬기게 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작은 신을 섬기려는 마음이 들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진정한 복음의 믿음을 가지면 진짜 하나님을 알게 된다. 그분은 큰 능력과 사랑으로 아들을 보내어 우리 대신 죽게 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주셨고 그의 성령을 우리 마음속에 보내셔서 우리가 원래 디자인된 대로의 사람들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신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안다면 왜 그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지 않겠는가? 인간이 만든 종교의 비극은 하나님을 항상 지배할 수 있는 존재로 축소시키고 하나님을 다스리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우리의 진정한 온 삶으로 예배하기에 합당한 분으로 보지 않는 것이다. 하나님을 그렇게 축소시키면 우리는 돕거나 구원하거나 축복하지 못하는 우상을 섬기는 상태로 남게 된다.
앞으로 미가의 상황이 그렇게 될 것이다. 절박한 단지파. 미가 시대는 이스라엘이 왕이 없는 시대였다. 저자는 십칠 장 육 절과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는 구절의 결론을 내리지 않는다. 그러나 그 함축 의미는 이어지는 내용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결과라는 것이다. 그때의 왕이 없던 시절에 이스라엘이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왜 단지파는 아직도 집이 없는가? 다른 모든 지파들은 용감하게 싸웠고 가나안을 하나님이 주신 유업에서 몰아내라는 명령을 부분적으로라도 완수했지만 단지파는 군사적 의무 이행에 실패하고 산지로 몰아넣어졌기 때문이다. 단지파는 그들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산지에서 반유목 생활을 해야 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농작물을 심고 재배해서 먹을 수 있는 땅을 찾고 있었다. 단 자손은 자칭 하나님의 백성 중에 가장 약한 자들의 모습이다. 천국의 영광에 들어간 이스라엘 지파 중에 단 지파가 없는 것이 눈에 띈다. 단 지파는 미가와 똑같았다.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식 없이 소외되는 저주에 시달렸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우상 숭배적 관점을 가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다. 그들이 어디서 살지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미가의 신전에서 멈춰섰다. 그리고 그 레위인 제사장에게 그들이 완전히 다른 지역으로 정찰을 나갈 텐데 성공할지 하나님께 여쭤봐 달라고 한다. 단 자손이 야훼라고 부르지 않은 것을 주목하라. 우상 숭배적인 신전에서 일하는 이교적 레위인이 받은 응답에 그들은 확신을 얻고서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 없이 자기들만의 힘으로 차지할 수 있는 좋은 땅을 발견한다. 단 자손은 주의 음성을 듣고 신뢰하기를 거부하고 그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셨다고 판단한다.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러 출발한다. 그들은 도중에 미가의 집을 지나간다. 그들은 그 종교적 신전을 그들의 새 땅으로 가져가면 금상첨화라고 생각했다. 그들은 마땅히 행할 것을 알았다. 그래서 미가의 신전에 특별한 것들을 다 가져갔다. 레위인이 항변하자 그들은 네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라고 지적한다. 집 없이 떠돌던 사람에게 파격적 대우였다. 그는 마음에 기뻐하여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갔다. 모두 스스로 높아지려는 동기로 촉발된 사역이었다. 이 레위인은 자신만 섬기고 있다. 그는 누구든지 자기에게 돈을 주면 섬기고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하고 더 멋있어 보이는 것들에게로 옮겨간다. 그의 결정들은 온전히 자기 이익에 따라 이루어진다. 그러나 그런 결정들 하나하나마다 그를 주로부터 더 멀어지게 한다.
그는 선두지파인 유다의 베들레헴 마을, 물론 이 마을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계획의 중심에 있다. 베들레헴 마을에 있는 레위인으로 시작했다. 그러나 그는 산간 지역 에브라임의 우상 숭배적 신전으로 옮겨갔다. 그리고 결국 라이스로 가게 된다. 그곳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땅 밖이다. 거기서 그는 천국에 이르지 못할 지파를 위해 일했다. 그는 자기 뜻대로 자기의 삶을 살아가면서 높은 자리로 올라가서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중 한 지파 전체의 예배를 운영했다. 하지만 공허한 예배였고 자기를 높여주는 신을 섬기는 것이었다. 그래서 미가의 예배와 똑같았다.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단지파의 군인들이 정착할 그 땅을 향해 나아갈 때 미가와 그의 이웃들이 그들을 따라와 싸우려 했다. 왜 그런가? 단자손이 미가가 가진 모든 것을 가져갔기 때문이다. 내가 만든 신들과 제사장을 빼앗아 갔으니 이제 내게 오히려 남은 것이 무엇이냐? 미가가 가진 모든 것은 빼앗길 수 있는 것들이었다. 그에게 그것 외에 다른 것은 없었다. 미가는 자신의 종교적 삶을 세웠다. 그는 자기의 신전에 우상, 에봇, 심지어 레위인 제사장까지 더했다. 그리고 축복을 받았다. 그러나 그가 신뢰했던 모든 것들이 사라졌다. 그리고 되찾을 수 없었다. 그는 그의 축복의 기반을 가져간 자들이 자기보다 강한 것을 보고 돌이켜 집으로 돌아갔다. 스스로 만든 종교는 결국 실망만 준다. 우리가 무엇을 우리의 신으로 삼든, 돈이든 권력이든 인간관계든, 혹은 심지어 성경의 하나님을 축소시킨 인간 버전의 하나님이든 그것들은 우리를 구원해 주지 못한다. 직업을 신으로 삼는 사람은 너무 강한, 즉 너무 능력이 있거나 너무 인맥이 좋거나 너무 운이 좋은 누군가에 의해 자신의 축복의 길이 막히는 것을 경험할 것이다. 자신의 외모를 신으로 삼는 사람은 세월이 너무 강적이라서 젊음과 멋진 외모를 붙잡을 수 없음을 발견할 것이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축복을 구하는 모든 거짓 신들을 죽음이 제거한다. 미가는 그래도 그의 신의 공허함을 죽기 전에 발견해서 다행이다. 아직은 너무 늦지 않았다. 이는 모든 사람이 예배자라는 것을 잘 일깨워준다. 문제는 누구 혹은 무엇에게서 우리가 궁극적 의미와 목적과 축복을 찾느냐이다. 우리는 무엇을 빼앗긴다면 이렇게 말할까? 당신이 내 신을 가져갔어. 나는 더 가진 게 없어. 이제 나는 어디로 가야 해? 나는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 우리가 결코 빼앗기지 않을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우리는 베드로와 함께 그분에 대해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은 축복을 발견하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축복을 참으로 누리려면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해야만 한다. 예수님이 없으면 제가 가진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나의 모든 것이십니다.
우리 삶에 다른 갈 곳이 없고 다른 곳에 갈 필요도 없다는 것을 인식해야 한다. 궁극적으로 예수님이 우리가 가진 전부임을 알면 예수님이 영원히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임을 발견하게 된다. 레위인의 이름. 단자손과 그들의 세 제사장이 라이스로 진격하여 칼날로 그들을 치며 그 성읍을 불살랐다. 그들은 성읍을 재건하고 거기 거주했다. 그곳의 이름을 단이라고 다시 지었지만 여전히 라이스라 불린다. 왜냐하면 그곳은 단지파의 유업에 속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 지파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태어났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땅 밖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에 완전히 어긋나는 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 그런데 이 이야기의 마지막으로 우울한 반전이 있다. 지금까지는 이 레위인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다. 그런데 라이스, 단에서 숭배할 우상에 세워졌고 모세의 손자, 즉 후손이요 게르솜의 아들인 요나단과 그의 자손은 단지파의 제사장이 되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모든 타협하는 레위인이 모세의 후손이라니 충격적이다. 하나님은 손자가 없다는 말이 증거다. 각 개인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만나야 한다. 아무도 가문에 의해 자동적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형성되지 않는다. 어떤 지파 혹은 교단이나 지역교회라도 족보로 하나님과 관계를 형성하지 않는다. 학자이자 저술가인 돈 카슨이 잘 말했다. 한 세대는 복음을 알고 다음 세대는 복음을 당연시하고 삼 세대는 복음을 잃어버린다. 성경에 가장 잘 나타난 예가 모세의 가문이다. 요나단과 그의 아들들은 우상 숭배적인 사역을 계속하며 명목상 주를 예배하지만 진실은 그렇지 않았다. 이스라엘 국가가 둘로 나눠진 후에 단은 우상 숭배 장소가 될 것이다. 그러나 영원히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그 땅 백성이 사로잡히는 날까지만 요나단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있을 것이다. 그들이 미가의 우상들을 빼앗았듯이 언젠가 하나님께서 그 땅을 그들에게서 빼앗으실 것이다. 그렇다면 단 자손과 미가가 했어야 할 올바른 행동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을 가능하게 하셨다. 성막, 즉 하나님이 백성 중에 임재하시는 장소가 실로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미가와 단 자손의 삶의 구심점이 되었어야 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성막이 그렇게 되어야 한다. 그분은 말 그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우리 삶의 중심을 예수님께 두고 예수님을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방법으로 삼지 않으면 우리 삶의 중심을 사람이 만든 종교, 우상 등 우리를 축복할 수 없는 것에 두게 된다.
가슴 없는 사람들. 이 두 장은 악의 평범성을 보여주는 좋은 예다. 보통 악은 사람들을 엄청나게 사악하거나 폭력적으로 만들지 않는다. 물론 그렇게 되면 흥미롭고 다른 사람들에게 경종을 울릴 것이다. 그러나 오히려 죄는 우리를 공허하게 하는 경향이 있다. 외적으로는 적절해 보이고 심지어 좋아 보여도 알고 보면 모두가 권력을 쟁취하려 암투를 벌이고 남을 앞지르려고 한다. 우리는 계속 서로를 짓밟는다. 미가가 단 자손과 레위인에게 짓밟힐 듯이 말이다. 그러나 사실은 미가도 그들에게 강탈당하기 전에 자기 어머니의 것을 훔쳤었다. 씨에스 루이스는 그런 사람들을 가슴 없는 사람들이라고 그의 저서 인간 폐지에서 말했다. 그들은 이성을 가질 수 있고 본능과 충동을 가질 수 있지만 심장은 갖지 못했다. 사실 그들은 뭔가를 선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권력과 이익에 대한 욕망, 두려움과 분노에 몰려간다. 우리는 모두 그렇게 평범하고 공허하고 무료해질 위험에 처해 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길들여 평범하게 만들려고 한다면 말이다. 오직 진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써만 우리는 이 지루한 운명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집이신 주 예수님, 영생의 말씀을 가진 분께 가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